뭐야 이거? <laughs> 팔락팔락. 이딴 거 진짜 좀 열받게 하네. 왜 이런 걸 적으라고 하는 거야? 미친 거야? 한참 내려야 되잖아. <laughs> 되게 화가 나네. Let's go인가? 하, 잠깐만, 씨. 아, 간지러워. 잠깐만. 잠깐만, 브금 좀 듣자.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이 친구 얼굴 엄청 예쁘지 않음? 아, 그래? 머리카락. 와, 진짜 코만 미쳤다. 야, 내 머리 어딨어? 야, 내 머리 없어. 내 머리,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laughs> 드디어 나도 좀 발전을 해볼까? 이 게임을 하는 동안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수염이 많이 자랐을 수 있지. 기다리는 동안 덥수룩해질 수 있는 거 아닐까? 요걸로 합시다. <laughs> 초록 눈에 빨간 수염 그녀. 됐어. 잠깐만. 오, 씨, 야, 오, 오야. 우와. 세게, 오, 갑자기 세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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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우와.
どうしろっての。何かが。
나 미친 개쩐다, 진짜. 탑승! 우와! 오, 머리. 아, 씨, 계란 깨질 뻔. 설마 내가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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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나 눈물 날 것 같아. 어떡해, 나 진짜 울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뭐야, 이게. 씨, 나 눈물 나. 와, 우와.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나 진짜. 아, 내가 이걸 보려고. 우와!
그렇지, 대검이지. 야따! 다이캔다! <laughs> 다들 이걸 먼저 느꼈다는 거지, 며칠 전에? 운 사람 있어 없어? 진짜 점심 나나랑 먹을 것 같아. 울진 않고 빨리 내놔. 쾅쾅쾅 우네가 나루? 아니, 나 진짜 너무 울컥했던 게 내가 몬헌을 분명히 하고 있는데 이게 몬헌이 아닌 것 같은, 몬헌에서 본 적 <laughs> 뭐라 말을 표현 못하겠어. 이게 너무 흥분을 했기 때문에 지금. <laughs> 야, 조준 부르기 된다. <laughs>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뭐가 키가 조금, 이거 봐. 버튼이 선입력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어? 어? 어, 씨. 야, 이거 진짜 정확한 타이밍 해야 되네. 그리고 선입력 느낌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제 앞으로 이동하다가 멈췄을 때 바로 멈추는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 놨는데 조금 더 걸어놨는 느낌? 차타카브라 전와.
緊急事態。このモンスターの名はチャタカブラ。
우후. 뭐야? LT를 눌러 집중 모드 자세를 취한다. 조준 방향으로 공격을 펼칠 수 있다. 집중 모드 뭔데? 아, 집중 모드 상태에서 공격을 하라고? 뭔 말이야? 상처를 노력해서 상처 멀리 있는데? 집중 모드를 사용하라고. 나 진짜 사실 조금쯤 이해가 안 가는데 집중 모드를 하면은 180도 참모를 할 수 있다고? 어디가? LT를 누른 상태에서 RB로 집중 약점 공격을 발동한다. 상처의 공격을 명중시키면 상처 파괴를 만들고 움직일 수 있다. RB. 아! YB. 상쇄 베어 올리기. 아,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렵다? <laughs> 아니, 재밌겠다.
このまま任務に取り掛かってください。
어떻게 내리는 거죠? 아니, 그냥 내려. 씨, 어떻게 내리는 거야? 으악! 대굴박. 아이, 참, 찬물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너무 <laughs> 먼데요? 아니, 화면 왜 이래? 아, 뒤돌거나 옆에 찍다가 집중으로 획 돌리면 끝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집중 모드로 때리게 되면은 집중을 누르면은 그러니까 에임 어시 같은 거지. 그러니까 자동으로 다 따라간다는 거잖아. 그치? 여기서 내가 이렇게 때리고 있다가 이제 이해했어. 미션 클리어. 뭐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유롭게 탐험 가능. 깜짝이야. 일단 저걸 타자. 자동으로 알아서 가네. 우와, 진짜 미쳤다. 우와. 아니, 우와. 우와, 진짜 미쳤나.
ターゲットはあの個体です。ある程度のダメージを与える開始されます。
벽수, 도시아구마. 너무 커. <gasps> 너무 커, 씨. 오!
このまま任務に取り掛かってください。
오우, 씨. 이 난리를 치니까 떨궈놓고 싸우라는 건가? 알랄랄라. 와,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약간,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몬헌하면서 지금까지 당연히 몬스터를 잡는다는 느낌은 있었는데, 뭔가 진짜 찐으로 잡고 있는 느낌? 그냥 진짜 여기 안에 들어와서 정말 몬스터를 잡고 있는 그런 느낌. 오케이. <laughs> 아, 재밌다. 이걸로 그냥 달리기 하면 되고.
내가 계속 world command 넣는데 캐릭터는 다르게 움직이고 정신이 이상해짐.
<laughs> 맞아. 약간 그래.
保管ポーチを ご確認。
되게 좋은 다른 게임하는 기분? 이거 그냥 완전 갓게임이야. 이거 나오면 대박일 듯. 이야. 오우, 씨, 뭐야. 아, 또 날씨 바뀌었어. 깜짝이야. 나 이 번개 맞아보고 싶어. 바닥에 흰색으로 돼 있거든? 번개가 칠 때? 여기 있다. <laughs> 야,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번개 사이다. 데미지, 피 데미지 들어갔거든? 딸피로 근성 터져가지고 뛰고 있는데. 이거 뭐야. 장판에 불 데미지도 있는데? 여러분, 장판 데미지 있어. 여기 가시 아까 들어갔더니 되게 따가웠던 기억이거든? 야, 피 깎이는 거 보여, 여러분? 갓겜이네, 진짜. 미쳤나? 여기 있다, 있다. 아, 여기 있다. 근처에 오니까 빛나네. 여기 있다.
ちょっと休憩しようよ。
오! 밥을 먹어다오. 알았어. 와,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응? 어떻게 하는 거지? 도대체 저 상쇄 올리기를 쓰는 방법은? 이거를 타이밍 맞춰서 얘가 날 공격하는 거에 맞춰서 때리면은 뭐가 된다는 건가? 또 올라감? 오!
<laughs> 나섰어. 약이 없는데 나? 응? 레다우 만났어. <laughs> 약이 없는데 레다우랑 어떻게 싸워? 아, 섬광도 없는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아우 야 씨, 이건 아이고 야 씨, 도망칠 순 없지. 이 자식이. 와, 미쳤다. 진짜 너무 멋있는데 뭐지? <gasps> 와, 아우 눌렀는데. 와, 아파. <gasps> 아, 왜 느린 거야? 애들이 공격이 다들 애들님 보고 왔어? <laughs> 애들이 다들 둠칫 둠칫 두둠칫? 퀘스트가 이제 시작이라고? <laughs> 아, 무서워. 무섭습니다만. 오지! 우와, 이 뭐야! <laughs> 여기는 안 되네. 이제 대검이 여기 위에 봐봐. 상쇄 베어 올리기라고 이제 Y랑 B랑 있잖아. 근데 이제 Y랑 B에 위에 이렇게 세모난 표시 두 개 있지. 저게 꾹 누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그냥 YB를 누르면 베어 올리기가 나가는데 얘를 꾹 누르는 느낌으로 누르면 상쇄 베어 올리기가 나가. 근데 이 베어 올리면서 공격을 받으면 방금 그게 나가는 거. 나이스 고잘! 와, 진짜 근데 이거 화면이 전환이 되는 게 여러분 진짜 미쳤음. 와, 죽는다! 와, 태클로 살았어. 태클로 살았어, 여러분. 야, 이게 지금 이게 무슨 기분이냐면 여러분, 화면이 몬스터 잡고 있을 때 이렇게까지 막 화면이 무슨, 아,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 그 영화 보는 것처럼, 그러니까 컷신 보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연출? 몬스터랑 싸우고 있는데 막 연출이 엄청 좋다 이런 감정이 계속 들어. 상쇄 베어 올리기로 마무리를 하고 싶은 나의 마음 알아? 옳지! 영천! 추적 십자배기! 오차! 옳지, 치, 치, 치! 찹찹찹! 참! 아씨, 안 맞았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조준 모드로 해놓으니까 잘 안 보여. 따라다녀가지고. 안 되겠다. 풀어. 와, 조충곤 화려한 거 봐라. 한 번 더. <laughs> 죽었다. 와다시가 키다. 와, 새끼. 헤이. 영차.
爆弾設置。
헉! 폭탄 들고 다닌다. <laughs> 아우. 내가 막 다쳤다. <laughs> 구조신호 퀘스트. 구조신호 검색해서 구조신호 한번 가볼까? 오, 재밌겠는걸. 여기, 네, let's go. <laughs> 몰라. 누군지 모르는데 일단 가보자. 와! 마지막에 방향전환 되는 거 봐, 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도망을 가요. 얼굴이 활짝. 활짝. 태클. 씹어주면서. 찹. 걸어야지. 당장 다리 상처. 아유, 움찔움찔. 아, 찾아, 찾아. 조졌다. 야스. 으악!
爆弾を置いた。
<laughs> 폭탄 옆으로. 아, 친구가 놓은 거. <laughs> 귀여워. 타이밍을 맞춰야만 되는 것인가. 옳지! 이곳이 상쇄! 맨! <laughs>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죽어버렸군요. 근데 나 그 겨루기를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여러분. 그거 혹시 가드하면 하는 건가? 저스트 가드를 하면은 된다고? 아, 그러니까 그게 되는 모션이 있나 보네. 저거 할 때마다 그게 한다고 저스트 가드를 한 번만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여러 번을 해가지고 그 게이지를 채운 다음에 그게 다 차면은 이제 어느 타이밍에서는 그 겨루기를 한다. 이거 맞지? 어머, 안 해볼 수 없지. 됐다. 또 됐다. 언제 되는 거임? 우와! <laughs> 겨루기, 겨루기, 겨루기! 뭐 이제 어떻게 하는 거임? 그거 끝이야? 두 번째 할 때는 더 오래 걸리는 건가 혹시? 얼마나 오랫동안 해야 되는가? 얼마나 해야 되는가? 언제 할 수 있는가? Shall we dance?
Y Y Y Y Y Y Y Y. 아, Y 버튼을 누르는 거 같네. 참모아! 오케이. 까불지 말아라. 오호. 추십. 오호. 오케이. 전부 알았다. 근데 이것도 뭐 기절치 쌓이는 것처럼 첫 번째 어느 정도 이제 수치를 채우고 나면 두 번째 거는 훨씬 더 요구치가 높아지네. 적극 활용을 하라 이건가? 대검도 가드를? 원래 보통 가드를 맨날 고로시에 썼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그게 아닌가 봐. 오차! 고로치! 영차! 추십! 추자! 비켜라 얘들아! 여기까지! 와, 차! 이거 개 좋은 게 공격 들어올 타이밍에 상처를 갖다 꽂아버리니까 저게 되네? 공격이 씹어지네? 띠분노. 어? 아! 태클에서 살았다. 태클! 3차지까지는 에반가? 3차지 될 것 같았는데. 그렇지? 3차지 들어가지요. 영차! <laughs> 참모하인드. 그 레다우를 처음 봤을 때, 맨 처음에 공개됐을 때 내가 얘를 보고 사람들이 전부 다 얘가 이제 이 시리즈 보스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내가 아 근데 그러기에는 애가 너무 위압감도 없고 별론 것 같은데 라고 했었거든? 근데 얘가 결국에 아니긴 했잖아. 근데 정작 막상 만나니까 멋있다. 멋있고 재밌는 것 같아. 이거 뭘 좀 해볼까? 아 근데 내가 여러분 근데 그건 있어. 오픈 베타인데 진짜 막 패턴 다 파괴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나 원래 하던 식으로 그렇게 플레이를 해버리면 본편 할 때 너무 노잼이지 않을까? 아 물론 그렇게 말하기에는 내가 체험판을 막 몇백 시간씩 했던 사람이라서 <laughs> 좀 그렇긴 한데 아직 체험판은 아니잖아. 그쵸? 상위 가면 와우!